틀어진 거 맞아? 자, 수능을 시다인데 이게 본교재야. 한번 봐봐. 이 본교재랑 지금 파일 안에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거든. <clears throat> 좀 나눠주는 게 많으니까 잘 구분을 하시고요. 거기 보면 선생님 비닐 파일 안에 어, 학생 카드 다 냈고 거기 보면 안내문 있거든. 그거 좀 펴봐. 안내문 이런 거. 그거 피시고요. 그거에서 하나씩 설명해 줄게. 일단 우리 겨울방학에 이 수원은 목요일날 이 시간에 하고 뭐 수원, 수원이 두 번 있어. 그 여기도 한 번 있고 이강도 한 번 있고 수투도 있고 확통도 있고 미적분도 있거든. 하나씩만 들으면 되는 건 다 아실 거고 계획표 다 짰죠. 그 일단 우리가 방학 동안 하는 게 뭐냐면, 자, 수능을 외치다인데 선생님이 이제 온라인 할 때 전국에서 랭킹 오 위 안에 들었던 강좌인데 사실 들은 잘 모르겠지만 이게 뭐냐면 일단 뭐 수원은 이 학년 일 학기 다 했잖아. 다 했지 얘들아? 그죠? 어. 다 했는데 다시 한번 개념을 잡을 거야. 개념을 잡을 건데 좀 많이 까먹었지? 그죠? 근데 뭐 기초 개념하고 기초 예제 풀고 이런 수업은 아니야. 우리 고삼인데 그런 거 할 일은 없지. 그래서 그냥 개념은 간단하게 복습하고 모조리 다 기출문제 연습이에요. 그러니까 내신이랑 좀 다른 게 뭐냐면 얘들아, 니네 기말고사 잘 봤어? 수투 시험 봤죠? 뭐 적분 쪽 시험 보지 않았어? 그지? 근데 적, 적분 공부할 때 내신에서 어떤 문제가 나올지 알고 공부했어? 아니지. 그냥 냅다 막 다 풀었잖아. 센수학 뭐 어쩌고저쩌고 뭐 다 풀었잖아. 근데 수능은 그렇게 공부하면 안 돼. 수능은 어, 이과고 문과고 세 과목 보죠. 이과는 수원, 미적분, 확통 보고 문과는 수원, 수투, 확통 보잖아. 그럼 세 과목에 총 단원이 아홉 단원이거든. 근데 삼십 문제 보죠. 그럼 한 단원 몇 문제 나와? 삼십 문제인데 아홉 단원이야. 세 문제 아니면 네 문제뿐이 안 나오잖아. 니네 이번에 적분 시험 봤지? 거기서 몇 문제 나올 것 같아 수능에? 수능에 세네 문제뿐이 안 나와. 지금 최근에 제일 적분을 했을 테니까 얘기를 하자면 적분했지? 적분 세네 문제뿐이 안 나온다고. 근데 뭐 나올 것 같아 수능에? 그냥 뭐 나올 것 같아 적분? 내가 어떻게 알아요? 뭐 이러면 안 돼. 이제부터 우리가 하는 건 뭐냐면 봐봐. 겨울방학 때 할 일. 일단 수능형 인간이 돼야 돼. 우리의 목표는 무조건 일 등급 아니면 백 점이야. 아, 난 열심히 해서 이 등급만 맞으면 돼요. 그러면 환불해. 그렇게 공부하려면 안 하는 게 나아. 그죠? 백 점이 목표인데 일 등급이나 백 점이 목표인데 일단 개념이랑 방학 때 우리가 다시 해야 되는 거. 바, 바, 개념이랑 기출인데 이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지수로부터 할 거잖아. 그럼 지수로가 끝났을 때 수능에서 뭐가 나오는지 알아야 돼. 센 수학스럽게 안 나와. 센 수학스럽게 무슨 뜻이게? 센 수학은 되게 좋은 책이에요. 고이까지. 센 수학 막 유형 몇 천 개 막 이러지 않냐? 지수로구만 해도 유형 몇, 몇백 개 이렇게 돼 있잖아. 좋은 책이야. 그래서 고삼인데 아 나는 그 유형을 다 마스터하겠다. 그럼 미친 짓이라고.
지수로그에서 세, 세 문제뿐이 안 나오는데 막 지표와 가수의 심화 문제 이런 거 막 해봤지 옛날에. 그런 거 나옵니까 수능에? 절대 안 나와. 뭐 지수로그 실생활 문제 같은 거 알아요? 뭐 그런 거 있거든? 그런 거 수능에 절대 안 나온다고. 그러니까 그 세네 문제가 뭐가 나올지 내가 가르쳐 주거든. 정해져 있으니까. 그거에 맞춰서 공부할 거야. 물론 올해는 개정 첫 해지. 니네가 마루타잖아. 수원을 이렇게 수능 보는 건 처음이거든. 그러니까 작년 니네 선배에 비해선 좀 두루두루 공부할 필요가 있어. 지수로그다 그러면 난 작년까지만 해도 니네 선배 가르칠 때 한 열 개 유형뿐이 안 했다고. 그걸 벗어나지 않으니까. 만약에 내가 열 개 유형 했다면 올해는 한 열다섯 개 정도는 할 거야. 지금 올해 처음 보는 거니까. 그래도 수능에선 제일 중요한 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그건 니네 모르잖아. 그죠? 선생님 이십 년 가르쳤거든, 수능만. 그러니까 방학 동안은 그거 익히는 거야. 다시. 그러니까 뭐라고? 개념 다시 한번 잡고요. 그래서 겸손하게 다 잡고 기출에서는 수능에서 나오는 유형들이 뭔지 파악하고 그거 문제 연습하는 거야. 그리고 여기다가 살짝 우리가 사실은 다 일 등급 목표이기 때문에 다 일 등급 목표죠? 나중엔 네다섯 문제 싸움이라는 거 알지? 삼십 문제 중에 킬러 뭐 이런 거 싸움이잖아. 근데 좀 수능이 바뀌었다는 얘기 들었어요? 옛날에는 네다섯 문제 싸움이 아니었어. 두세 문제 싸움이었어. 이십일 번, 삼십 번, 이십구 번 누가 맞추냐였거든? 근데 지금 그렇지 않다는 얘기 들었지? 준킬러가 어려졌다는 얘기 많이 들었죠? 그죠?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가 최소한 일곱 개 나와. 그래서 방학 때 이런 욕심이 있을 거야. 지금 모의고사 보면 일, 이 등급 나온 친구들은 아, 나는 킬러를 해야겠어. 그럼 방학 때 우리가 킬러를 할 거냐 안 할 거냐? 우리 교재에 킬러가 있냐 없냐라고 물어보면 있어. 그러니까 준킬러, 킬러 다 있어. 있는데 방학 때 풀긴 풀 거야. 고난도 문제까지, 제, 제일 어려운 문제까지 풀 건데 이게 주, 주 위주는 아니라고. 이것도 왜 푸는 거냐면 개념이 이렇게 나온다는 걸 이해하기 위해서 푸는 거지, 또는 유형이 이렇게 나온다는 걸 이해해서 푸는 거지, 지금은 막 고난도 문제를 척척 맞추겠다 이러면 안 돼. 그건 삼월부터 해도 돼. 방학 동안은 이거에 집중해. 그래도 안 늦어. 대신에 세 과목 다. 수원, 문과는 수투, 확통, 이과는 수원, 미적분, 확통. 그걸 골고루 다 해야 돼. 그래서 수능을 외치대 목표는 이거야. 그래서 교재는 어떻게 되냐면 본교재 있죠. 소개 좀 할게. 우리 선생님 또 야심차게 새로 개정돼갖고 쫙 썼는데 그걸 넘겨봐봐 한번. 교재 보시면 세 과목 다 똑같고요. 책은 구성은 색깔이 다 달라. 팔 페이지 넘어가봐. 넘기시면 빈칸 있지. 여긴 굉장히 쉬운 문제들이에요. 이걸 내가 수업 시간에 하는 건 아니고 니네가 예습으로 다 풀어야 돼. 좀 공식도 까먹었을 수 있잖아. 그래서 빈칸들이 팔 페이지, 구 페이지, 십 페이지 쭉 넘겨봐. 십일 페이지 이 정도는 해올 수 있지. 오른쪽에 예제까지 있죠? 유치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한번 풀어줘. 알았죠? 그래야지 복습이 되니까. 그리고 넘기면 나랑 수업은 십사 페이지서부터야. 거기 막 형광펜까지 친절하게 씌워져 있죠? 요거 갖고 나랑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리할 건데 오른쪽 비어있지? 그죠? 거기다가 니네가 필기하면서 수업 들으면 돼. 뭔 소리인지 하지? 그리고 또 넘겨봐. 십오, 십육 페이지 개념을 잠깐 얘기한 다음에 바로 넘기면 십팔 페이지에 이제 문제들이 나오죠. 이거 수업 시간에 같이 풀 거거든. 근데 이거를 미리 집에서 좀 풀어오셔야 돼요. 거기 니네 마이솔이라고 된 데 있지. 니네가 미, 거의 다 풀어오는 거고 수업 시간에 오른쪽에다 내가 푸는 거 적고. 그래서 여기 있는 문제는요, 쉬운 문제는 없어요. 다 사 점짜리야. 알았지? 그래서 이거를 못 풀어도 돼. 이거 답은 안 줄 거거든. 근데 한번 구경하고 놔야 돼. 응, 앉아. 그리고 그렇게 하고 한 챕터가 다 끝나. 아, 한 챕터가 끝나는 게 아니죠. 넘겨봐 다시. 이십이 페이지 넘어가. 지수, 그 다음에 쭉 넘어가면 또 문제 있죠? 그리고 오늘 어디까지 할 거냐? 오늘 첫날이잖아. 쭉 넘겨봐. 그런 식으로 쭉 돼 있고 어디까지 할 거냐면 로그까지 다 끝낼 거야. 지수로는 가볍잖아. 그래서 몇 페이지까지 오늘 할 거냐면 삼십구 페이지까지. 우리 열 번 만에 끝내야 되거든. <laughs> 뭔 소리인지 아죠? 이게 이제 진도를 나가는 거고, 자, 그 다음에 숙제. 이게 매주 한 권씩 나갈 거야. 보통 이제 이게 프린트물로 나가는데 요번에 다 인쇄했거든, 내가. 이게 열 권이 나갈 거야. 매주 한 권씩. 이거는 봐봐. 여기 에스에스라고 돼 있죠? 넘기시면 문제만 있어요. 그래서 몇 문제가 있냐면, 그러니까 본교재가 있고 에스에스 self study가 있는데 이건 한 열네 문제 정도 돼. 내가 나랑 같이 수업 시간에 풀 거 사 점짜리. 여기는 오십 문제. 이걸 풀어야 돼. 그러니까 오늘 지수를 했죠? 그럼 그 단원을 풀어오는 거야. 예습이 아니고. 근데 여기 있는 열네 문제 있지? 오늘 수업 시간에 할 거 있잖아. 그게 여기 다시 다 들어가 있어요. 두 번 푸는 거지. 수업 시간에 하고 여기서 다시. 좀 어려운 문제들이. 그래서 이 오십 문제를 풀어오는데 잘 들어야 돼. 제 말 듣고 있죠? 이거 개발 세발 풀면 안 돼요. 자, 이거 넘기시면 요 페이지 펴봐. 거기 내가 문제풀이 육 플러스 뭐 삼 원칙이라고 써놨지. 오른쪽에 있는 문제가 수능 킬러 문제라는 거거든. 그 글씨는 내가 쓴 거야. 이런 식으로 풀어라고. 알았지? 암산하지 마시고요, 제발. 그래서 내가 빈칸을 넉넉하게 준 거거든, 문제마다. 이렇게 제대로 풀어야 돼. 이렇게 제대로 안 풀어오면 숙제 안 한 걸로 할 거야. 알았지? 이게 돼야 돼. 알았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갖고 다 풀어오시면 돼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게 기본적인 숙제. 얘들아, 할 게 많아서 좀 복잡해. 일단 다시 정리. 본교재 나랑 수업 시간에 하는데 이거 예습으로 해야 돼요. 예습을 해오시고 그 다음에 얘는 그 시간에 한 거 복습으로 풀어오시는 거예요. 오십 문제. 이것만 숙제가 있는 게 아니고 너무 적잖아. 일주일인데, 그죠? 요게 기본이고요. 아, 아, 그 다음에 어, 그 예습 있죠? 이거 있죠? 요거 하나 더 있을 거야. 이것도 매주 나가는 거거든. 두껍죠? 흑백으로 된 거. 여기 다 있어. 거기 화일 안에 있어. 그나마. 저기 화일. 어. 이건 필기노트거든? 아, 진짜. 넘겨봐봐. 넘기시면 아까 우리 본 교재랑 똑같은 거야. 똑같은 건데 니네가 수업 시간에 필기를 베끼느냐고 정신이 없어. 그래서 내가 미리 필기를 다 해주거든?
감동이지. 그래서 수업 시간에 필기 못한 거 그냥 넘어가. 그리고 집에서 다시 필기해와, 예쁘게. 그래서 문제까지 내가 다 풀어갖고 이걸 주거든. 뭔 소린지 가죠? 그래서 이것도 매 시간 줄 거야. 이렇게 하고 주고 쭉 넘기면 봐봐. 필기는 여기 다 돼서 오늘 할 거 다. 그 다음에 여기 잘 들어야 돼. 여기 있죠, 여기. 이게 에스에스 정답이랑 해설이야. 아까 이거 있죠? 이거 정답이랑 해설을 여기다 넣으려다가 여기다 넣으면 니네 보기 불편하잖아. 그래서 따로 여기다 한 거거든. 그러니까 이거 갖고 다 채점 해와야 돼요. 얘는. 알았지? 채점이랑 오답 정리까지 다 해와야 돼. 무슨 말인지 아시지? 그리고 여기다가 봐봐 얘들아. 아까 여기 있는 거 있죠, 여기. 여기다가 다시 풀어볼 문제들 있지. 틀린 문제들 포함해서. 그걸 동그라미를 쳐서 이것도 제출해야 돼, 같이. 그러면 그 다음 시간에 이걸 오, 오늘 숙제했지? 그럼 틀린 문제만 다시 뽑아줘. 뭔 소리인지 가? 틀린 문제 다시 푸는 거죠, 그 다음 주에. 그거 안 하면 이거 다 까먹어. 그래서 얘에 대한 오답도 숙제로 나가. 이해가? 지금 뭐뭐 얘기하는지? 자, 그러니까 본교재 예습해와야 되고요. 이거 요번 주에 한 거 숙제로 해와야 되고 저번 시간에 한 거 오답 정리해와야 돼. 오답 프린트가 니네 개인별로 나가. 이름 지켜. 자기가 틀린 것만 다시 풀 것만. 알았죠? 그리고 이제 마지막 숙제 하나. 우리 오늘은 딱 첫날이어서 시험을 안 봤는데 여섯 시 반에 지각하면 안 돼요. 십 분 전에 오시고요. 딱 삼십 분간만 시험 볼 거야. 이십 문제. 그 전 시간에 했던 거. 그리고 그 시험 문제에 대한 틀린 문제를 또 오답 클릭으로 나가. 그래서 오답이 두 개예요. 하나는 에스에스, 하나는 시험. 죽어라고 시험을 봐요. 알았죠? 그래서 삼십 분간 이십 문제 보기 때문에 늦게 오면 못 풀어. 알았죠? 그리고 막 킬러 문제 보시고 그러지 않을 거야. 알았죠? 그냥 기본적인 문제들로 갖고 시험 볼 거니까 이렇게 해오시고 이 숙제를 다 제출하셔야 돼요. 제출하시면 조교 선생님이 친절히 꼼꼼히 다 본 다음에 엄마한테 일러. 알았죠? 그래서 거기 잘 프린트할까 다시 볼게. 얘들아 복잡하지? 지금 이해가? 다시 한번 볼게요. 이거 안내문 다시 한번 정리해볼게. 자, 안내문에 보시면 자, 밑줄 좀 한번 그어볼게요. 예, 그러니까 지금 교재는 수능으로 외치다 거기다 밑줄 그어놓고 이게 본교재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에스에스 밑줄 그어놓고 두 가지고요. 거기 밑에 학습관리라고 돼 있고 숙제는 일 번 거기다 밑줄 그어봐. 에스에스 오답 정리 거기다 밑줄. 그 다음에 전 시간 시험 오답 정리 형광펜. 그 다음에 본 시간 수업한 거 에스에스 그죠? 삼 번 그 밑에. 그 다음에 사 번 다음 시간 본교재 예습해 오는 거까지야 숙제는. 이해가? 되게 헷갈려 얘들아. 다 해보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그 밑에 어, 숙제검사 및 시험 결과는 엄마한테 일러.
그러니까 꼬박꼬박 해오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숙제는 수업 전에 조교선생님이 다 거들 거예요. 그리고 시험 끝나는 대로 다 배부할 거야 다시. 그리고 미완성자는 숙제 끝나고 원래 하고 가야 돼. 근데 지금 우리 열 시에 끝나기 때문에 이거 열 시 이후에 학원을 열면 잡혀가거든. 그러니까 숙제 다 해오세요. 해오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어, 숙제를 경고를 팔십 점 이상 맞으면 숙제 제대로 안 한다 그러면 점수가 깎이거든. 그리고 삼 회 정도 숙제 안 해온다 그러면 아웃시킬 거야. 알았죠? 알, 알고 그 다음에 얘들아 거기 내 전화번호 있거든. 니네는 나랑 내가 지금 설명할 때도 엄마들한테 약속을 했는데 보통 이제 내가 지금 니네 이렇게 많지 않으니까 선생님이 허접한 선생님이라 생각하면 안 돼. 응? <laughs> 대한민국에서. 근데 여하튼 조교 선생님들한테 보통 이제 연락하고 그러잖아. 근데 나는 안 그래. 나한테 연락해. 뭔가 사정이 있다, 뭐 늦게 오겠다, 뭐 이런 거 있으면 나한테 연락해. 그리고 최초로 나한테 문자 보내면서 내가 누군지 나한테 문자로 니네 이름을 해놓으세요. 그럼 내가 저장해놓고 오거든. 그러니까 앞으로 나랑 직접 다 소통할 거야. 아, 조교선생님 있는데 조교선생님이 아니라 나랑 소통할 거야. 궁금한 거 있으면 나한테 다 물어봐. 수학 질문도 마찬가지고요. 자, 그 다음에 부득이한 사정으로 결석했을 때 나한테 직접 연락해야 되고 학원에다 연락하지 마. 나한테. 내가 학원에다 말할 테니까. 왜 그러냐면 이게 학원에다 얘기하니까 나한테 돌아오는 게 이게 이강, 내가 학원을 여러 군데 하잖아. 그러니까 너무 소통이 안 되더라고. 그래서 내가 다 받기로 했어. 그래서 나한테 하시고요. 어, 이게 수업이 어, 요거 잠깐만 볼까요? 여기 이거 오답, 아니, 이거 플래너, 아니, 플래너가 아니라 이거에 보면 맨 뒤에 맨 뒤에 봐봐. 내 전체 시간표 나와 있는 데 있거든. 전체 시간표에 보면 지금 우리 수업이 뭐냐면 수원 목요일이라고 돼 있죠. 거기다 동그라미 쳐봐. 수, 수원 목요일 반. 맨 위에 일, 이월 달, 고삼 일, 이월 달. 찾았어? 목요일? 그죠? 우리가 여섯 시 반부터 열 시까지 하잖아. 그지 얘들아? 이거랑 똑같은 수업이 토요일 날 두 시에 있어요. 이 강에서. 뭔 소리인지 아지? 그래서 목요일 날 만약에 부득이하게 못 오면 토요일 날 와서 들으면 돼. 그죠? 근데 이걸 악용하면 안 됩니다. 이거는 총 우리가 십 회 완성인데 두 번 정도까지만 허용해줘요. 부득이하게 무슨 사정이 있을 때. 확통도 마찬가지야. 지금 두 타임 있죠. 하나를 못 들으면 하나 딴 데서 와서 들어도 돼요. 근데 미적분이랑 수투는 안 돼. 한, 한 번뿐이 없기 때문에 수업이. 알았죠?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. 그리고 부득이하게 뭐 딴 그 이 강 가서 들어야겠다라고 그 뭐 사정이 생긴 사람 나한테 연락해야 돼. 알았죠? 나한테 연락을 하시고요. 자, 그리고 혹시나 수업을 못 들으면 타학원 거기 다시 안내문 볼게요. 안내문 보면 타학원 수강 불가능 시 그 만약에 그쪽도 못 듣는다 그러면 영상으로 들어와야 되거든. 내가 지금 촬영하잖아. 영상으로 들어왔는데 이건 수강료 다 차감돼요. 그리고 뭐, 뭐 수업 안 들었는데 이딴 소리 하면 안 돼. 다 들어갖고 와야 되니까. 그거 알아두시고. 자, 그 밑에 와. 수학 커리큘럼. 야, 진짜 친절하지 않냐? 내가 아무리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숙제 몰랐는데 그럴까봐 오른쪽에 내 숙제 넘버 써놨죠. 그러니까 봐봐. 거기 이 회 있지. 이 회. 다음 시간까지 해와야 되는 거. 그때 숙제가 뭐래?
에스에스 일 번 프로라고 돼 있죠. 여기 일 번, 이 번 써 있어요, 얘들아. 여기 일 번. 요거 내면 되고 거기 수의 예습 이 번이라고 돼 있죠. 이 단원 예습으로 풀어보면 돼. 일 단원 오늘 할 거니까. 알았죠? 그러니까 매주 그것만 보면 돼. 헷갈리니까 내가 다 적어놓은 거야. 그러니까 삼 주차 보면 어, 에스에스 오답은 일 번을 해오셔야 되고 테스트 오답도 일 번 해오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 문제 이 번, 수의 예습 삼 번 이렇게 해오시면 돼요. 이해가? 나중에 헷갈릴 거야. 한, 한두 주는 헷갈릴 것 같아, 내 생각에. 나도 헷갈리더라고, 이거 만들면서. 근데 한두 주 하다 보면 이제 어느 정도 정착이 될 테니까 모르는 거 있으면 나한테 문자로 물어보든가 해갖고 해보시면 돼요. 됐어, 여기까지? 질문 없어? 자, 그 다음에 뒤에 넘겨봐. 그 뒤에 보시면 일 년 커리큘럼이 있거든? 얘들아, 방학 때는 우리가 이제 수원 미적분 확통, 뭐 수원 수투 확통 이렇게 한 타임씩 하는데 이제 삼월부터는요, 문과 이과가 나뉘면서 일주일에 일 회 반이야, 네 시간. 학교 다니면 시간이 없거든. 그래서 이과 같은 경우에는 어, 목요일 반이 하나 생길 것 같고 토요일 반이 하나 생길 것 같고, 문과는 아직 미정인데 토요일 반은 확정이 되는데 문과는 한 반 더 생길 수도 있고요. 이건 삼월 달은 약간 좀 미정이 있을 수 있는데 일주일에 한 번만이야. 그래서 그냥 계열별로 쭉 와갖고 삼월 달부터 나랑 뭐 하냐면 문제 풀 거예요, 계속. 개념은 방학 때 다 했다고 생각하고 기출이랑. 물론 기출은 삼월 달에 또 풀 거야. 요거 있지, 이거. 이거 삼월 달부터 또 줄 거예요. 난 니네 이거 한 번 풀었다고 안 믿거든. 그래갖고 이거 인쇄물을 내가 삼월 달 거에 다 맞춰놨어. 삼월 달에 또 풀 거야, 매주 가지면서. 그래서 삼월부터는 수원 확통, 그러니까 수원 확통, 미적 아니면 수투 이렇게 쭉 진행이 되는데 삼월부터는요 수원만 하는 게 아니고 오른쪽에 보면 미적분이랑 확통 있죠, 이런 거. 이런 것도 학교에서 하잖아. 그거 같이 문제 같이 풀 거예요. 알았죠? 그래서 전 과목을 아마 같이 할 거야, 쭉. 삼월부터는. 알았지? 그렇게 쭉 진행이 됩니다. 거기 표 왼쪽 달력 봐봐, 얘들아. 수능 몇 주 남았어? 사십육 주 남았어. 그 표를 보니까 얼마 안 남았지. 어? 나랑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수업을 하면 사십육 번 하면 니네 수능 보러 가야 돼요. 올해 수능은 십일월 십구일인 건 아세요? 그리고 그 왼쪽 달력에 박스들 막 있죠. 그게 뭔 줄 알아? 삼월 십이일, 사월 팔일, 그 다음에 유월 사일 뭐 이렇게 박스들 있지. 그게 뭐게? 당연히 뭐겠니? 모의고사야. 그죠? 삼월 달에 십이일 날 모의고사 보고요. 사월 달에 경기도교육청 팔월 달에 보고요. 오월 달에 중간고사 보고, 유월 달에 평가원 보고, 칠월 달에 그 교육청 모의고사 보고, 구월 달에 평가 모의고사 보고, 시월, 십일월에, 시월 달에 교육청 보고, 십일월 달에 수능 보고. 매달 시험 봐요, 고삼은. 알지? 그래서 요거 잘 정리해야 돼. 됐어, 여기까지? 되십니까? 자, 여기까지 해서 오티 끝. 승하 꺼. 껐다가. 자, 질문.